Hi.
오늘 좀 예쁘다. 안 춥냐? 오늘도 아침부터 한번 입어보러 왔어요.
오늘 다이애그널 한남.
여기가
네.
음. 난 안에도 사실 다이애그널을 입긴 입었어. 내가 되게 좋아해.
우와. 아, 진짜?
에프더블유 하면 이제 다이애그널 니트 맛집인데 한번 들어가서 신상을 입어보도록 하겠어요.
나 이런 벽돌 좋아해.
오, 나 여기 쇼룸은 사실 처음 왔어. 아, 이렇게 생겼구나.
우와.
우와, 진짜 딱 다이애그널스럽다.
아, 진짜?
난 여기 니트를 되게 좋아해. 어, 이런 느낌도 너무 예쁘다. 너 이런 거 되게 잘 어울리겠다.
오.
딱 이런 컬러, 되게 약간 포근한 컬러를 되게 잘 빼.
오. 아.
살짝 컷아웃된 이런 니트들도 되게 많아. 예쁘지?
오. 멋스럽네.
<laughs> 팬츠 이런 디테일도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진짜 니트 색감이 미쳤어.
그치? 그러니까 니트 색감도 너무 예쁘고 막 컷아웃된 느낌이라든지 또 이런 좀 터프한 마감이 되게 매력적이야.
어, 그러네.
어, 이것도 한번 입어봐야겠다.
이건 딱 내 옷이네?
어머, 이건 딱 네 옷이네.
응.
그리고 이건 딱 내 옷 아니야? 이 느낌?
그러네?
그치?
잘 왔구만. 잘 왔어. 난 이게 예쁜 것 같아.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리겠다.
그치? 이거 아무것도 안 입고.
어, 이 위에다가 그냥 딱 하면 뭐 아무것도 안 입는 건 아니지.
진짜? 아니, 원래 이렇게, 어?
탑 같은 거 입고.
아니, 여기 딱 하나만 잠그고 다니는 거잖아. 그래서 약간 이렇게 살랑살랑한 게 그게 예쁜 거야.
어? 이거 하나만 잠고 다닌다고?
원래 그렇게 입는 거야. 어머.
이거 색감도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예쁘다.
그, 오, 코트도 있네. 코트도 되게 예쁘다. 딱 tailoring이 기가 막히게 잘 돼 있네.
오.
이런 거 집에 백 개 있는데.
난 없어. 어, 이거 내 스타일이야.
어, 이렇게 세트 입으면 귀엽겠다, 너.
그러니까.
헉, 어머! 세상에! 이건 또 나를 위한 옷이잖아요.
진짜 이것도 있는 것 같아.
어머, 이런 앙고라 재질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이, 이 블랙, 그레이.
하나, 둘, 셋. 그레이.
어, 여기서 이 팬츠를 깔별로 샀어, 사실. 또 이런 에프더블유 소재로 나왔네. 어머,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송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 여기에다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응, 여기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이거는 내가 너무 좋아할 만한 코트 자켓이잖아.
이거 있어, 언니. 백 개 있어.
어머, 너무 예쁘지 않아?
안 들리나 본데.
솔직히 예쁘지?
근데 이거 너무 많아, 언니.
어때?
예쁜데. 나 이거
어, 아니 근데 이런 또 기장감이 어깨 부분도 되게 예쁘네. 어머, 어머, 세희야, 이거 봐봐. 지금 너무 예쁘네.
예쁘네.
아니 니트만 잘하는 게 아니고 코트도 너무 예쁘네.
어때? 왜 언니 같은 느낌이 안 나, 난?
아, 어머, 너 너무 예쁘다.
아니, 나 왜 이렇게 어깨가 여기에 있어?
크롭된 기장감이니까 되게 예쁜데?
난 너무 어색하다.
어, 야, 내가 입어도 예쁜데? 어, 이것도 예쁘다.
어, 언니한테 더 예쁜데?
어머. 어, 이거 근데 세희 이거는 좀 괜찮지 않아?
그래?
어, 이건 좀 괜찮다.
그리고 이번에 홀리데이 시즌으로 나왔대요. 그래서 이런 펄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연말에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
어머, 그러게. 헐! 너무 귀여워!
진짜?
어. 이렇게 balaclava도 이런 식으로 나왔어.
우와, 신기하다.
그래서 이렇게 머플러처럼 이렇게.
너무 보돌보돌해. 이것도 보돌보돌.
그치? 소재감이 되게 좋지.
음. 트, 트.
아니 여기가 이제 니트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자켓 맛집이네. 자켓 나는 이 살짝 이제 와이드한 shoulder, wide shoulder가 난 너무 마음에 들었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이런 크롭한 기장감도 좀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소재도 부클로 되어 있어서 되게 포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 전체적으로 핏 어때?
예쁘네.
그리고 컬러도 나 인간 베이지잖아.
응.
딱 베이지 컬러가 진짜 딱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야.
음. 근데 바지가 완전 찰떡인데?
그지? 팬츠 너무 예쁘지? 포인트가 약간 이런 포인트야. 근데 너무 또 low rise도 아니어서 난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
진짜 예쁘다.
그리고 부츠컷인데 이거 길이가 요즘 살짝 이렇게 끌어줘야 되잖아.
바지가 난 진짜.
그리고 이 top도 너무 예쁘지 않아?
뒤에?
요즘 또 워머가 되게 유행이잖아. 워머를 내가 같이 연출한 게 아니거든. 이렇게 달려있어. 그치?
잃어버릴 일 없겠군.
어, 잃어버릴 일이 없어. 너무 예쁘지, 컬러도.
예쁘다. 어때?
예쁘다.
짜?
어, 그게 약간 셋업처럼 입는 건가 봐. 확실히 글리터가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화려해 보이면서 얼굴이 더 환해 보이네.
그치?
어.
그리고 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여기 안에 속굽이 한 오 센티미터가 들어가 있거든?
어.
근데 이거 너무 플랫해가지고 그냥 내 키인 거야, 이것까지.
어머, 어머. 음.
얘까지 나야.
세상에. 이거는 layered tube top 가디건인데 딱 오자마자 아, 이건 내 옷이다 해서 입어봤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여기가 너무 헐렁거려서 사이즈, 사이즈는 좀 저한테는 안 맞아요.
어. 음. 음, 너가 사, 사이즈가 사사 사이즈인가? 삼사 반 사사지?
어.
그죠? 그래서 저는 사사 반 오 왔다 갔다 하고 저는 약간 바스트가 있는 편인데 제가 입었을 때는 이 허리 라인이나 바디 라인이 되게 예뻐 보여요. 그리고 이런 팔뚝살 같은 경우도 완벽하게 또 체형 커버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한 오 이상이신 분들은 오히려 말라 보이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 나는 이렇게 한 번만 점프하면 여기 홀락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예쁘긴 예쁘다, 옷은.
음, 예뻐.
저 녹은 눈사람 같지 않아요?
어머. 어, 너무 귀여워.
<laughs>
약간 눈사람이 녹았어.
아, 이것까지 하면 완전 녹은 눈사람.
<laughs> 힙하다. 어.
녹았지요?
<laughs>
아, 힙하지 않아? 아닌가?
예뻐, 예뻐, 예뻐.
진짜?
근데 이런 거는 또 이렇게 크게 입는 맛이 있기 때문에 소재는 어때?
맞아. 너무 따뜻하고 너무 보들보들거려.
부들부들해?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어때?
예쁘다.
그치? 딱 그런 시크한 그런 느낌이지. 이게 되게 말라 보이는 그런 느낌이네.
되게 디자인이 되게 독특해서 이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여기 이렇게 버튼이 달려있는데 이거를 완전히 다 클로징을 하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터틀넥 스타일로 입을 수 있는 거고, 살짝 이 부분만 오픈을 해서 cutout 스타일로 입어봤고 이걸 아예 뗄 수도 있어요. 그럼 one shoulder로 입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로 세 가지 스타일 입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등 뗐거든요? 너무 so hip한데? 이 느낌 너무 예쁘다.
평소에 이제 회사 갈 때는 터틀넥처럼 입고, 그리고 약간 좀 내가 이제 꾸미고 간다, 홀리데이 시즌이다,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툭. 이건 사야겠다. 베이지랑 블랙이랑 뭐 살까요?
블랙.
블랙? 아, 오케이. 난 블랙인가 봐.
아니?
베이지? <laughs> 아, 둘 다. 그리고 이제 팬츠는 제가 항상 사고 있는 이런 시그니처 핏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에프더블유 느낌으로 살짝 골든 스타일로 나왔는데 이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 백은 여기에 이제 square shoulder bag을 이렇게 연출을 해봤는데 이게 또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고 또 에프더블유만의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오픈하는 이런 것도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 되게 빈티지하죠? 너무 예쁘잖아 지금. 제가 코트를 특히 이제 이 카멜 코트를 진짜 집에 한 백 개를 사재기를 해놨거든요. 근데 하늘 아래 같은 베이지 코트 없다고 이런 기장감이며 그리고 이런 소재감이며 이 어깨 각이 딱 잡아주기 때문에 그 포멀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짠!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어.
이게 되게 독특한 것 같아.
어.
이런 디테일이라든지.
어. 그리고 위에 또 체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딱 홀리데이 컬렉션 느낌이야.
어, 맞아.
네가 딱 선물 같다, 야.
진짜.
그렇게 입고 좀 부담스러우면 또 자켓 같은 거 입으면 되잖아. 그냥 머리로 해도 되겠다.
아니요, 완전 진짜 난 선물 꾸러미야.
아하하하. 귀엽다, 야. 너가 너무 그 민소매만 입고 다니면 좀 부담스럽잖아.
나는 안 부담스러운데.
우리가 부담스러워. 근데 이렇게 입으면 또 캐주얼한 느낌이 있네.
그러네. 들어가면 이렇게 싹 벗는 거죠.
응. 에이.
헤헤.
약간 이런 느낌은 그냥 집에서 아무거나 그냥 코카콜라에서 입었는데 이 정도로의 난 스타일리시한 여자다 이런 느낌 아니에요? 일단 코트가 진짜 가볍네. 약간 드랍된 느낌으로 떨어지는 이 느낌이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고, 그리고 hairy한 이런 느낌이 너무 부들부들해요. 코트도 너무너무 잘하지만 사실 여기는 니트 맛집이잖아요. 또 여기에 시그니처가 바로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대각선, 언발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이쪽이 더 짧아요. 날씬해 보이고 뭔가 유니크해 보이는 그런 멋이 있죠. 이런 소매 기장감이 길어서 되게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컬러감도 너무 예쁘죠? 컬러가 진짜 딱 그 퍼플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래. 여기 다양한 컬러가 막 이렇게 있어. 팬츠는 어, 여기 이렇게 또 배색이 되어 있어요. 이 스티치 부분이 이렇게 겹쳐 있어서 이것도 되게 유니크하다. 이 아랫단을 마치 이렇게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것도 역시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 있어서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것 같아요.
짠.
아, 선배님들 팬이겠지.
저는 이 퍼프가 있는 게 좀 귀여운 것 같고요.
들어가 주세요.
여기 약간 underboob 느낌으로 완전 크롭돼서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조금 커서 한번 접었는데 그래서 더 좀 멋있는 것 같고, 카고인데 골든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따뜻한 느낌입니다.
이건 이거 안 돼.
너 이거 하나 입어보면 안 돼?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아. 여기다 입어도 예쁠 것 같잖아? 그래. 그리고 너 이것도 입어봐. 이런 크롭한 이거 예쁠 것 같아.
약간 preppy.
응, 여기가 딱 preppy look이야. 어, 세희야, 이런 숏패딩도 너 되게 어울리겠다. 그 위에다 입으면.
어, 진짜네?
어머, 이거 송세희 이거 너 입으면 예쁠 것 같아.
어, 그거 뭐야? 치마야?
원피스인데 여기에다가 크롭한 자켓 입으면 예쁘겠다.
아.
어머, 요즘 이게 되게 핫한 치마잖아. 이렇게 셋업 있다.
저기 있는 패딩도 너무 예쁘지 않아, 언니?
응.
음.
음, 이런 것도 입어볼까? 그냥 딱 편한 느낌이야.
되게 어려 보여요, 서인님.
<laughs> 어려 보이는 나, 이거 좋아하는 나이. 거울 한번 봐볼까? 음, 어, 이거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겠다. 컬러 너무 예쁘다. 크롭 자켓도 너무 예쁘다. 이것도 내 옷이네.
브라운 자켓을 입고 왔지만 또 입어본다.
응. 하늘 안에 같은 브라운 자켓 없다. 뭐 제 옷이죠? 저 그로브 자켓도 되게 많아요.
음, 엄청 귀여운 느낌이.
음. 이 스커트도 요즘 되게 구하기 어렵거든요. 이거랑 이 베이지. 이거 두 개 보고 있어요. 나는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이거 너무 귀엽지?
서인님 떡볶이 코트 한 번만 입어주시면 안 돼요?
나 이거 중학교 때도 안 입었어. 나 좀 무서운데?
아니야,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
이거 베이지 자켓이 내가 집에 백 개 있지만 또 베이지 자켓을 안 입어보면 미안하거든요. 오, 뭔가 이렇게 착 감기는 느낌인데? 거울 한번 봐볼게요. 어, 예쁘다. 이거 솔직히 저의 옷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죠?
그치만 너무 많다.
이렇게 또 세죠. 나는 베이지랑 개인적으로 이런 블루 있잖아요. 난 이런 컬러가 왜 이렇게 예쁘지? 이런 느낌?
음. 서인님 패딩도 입으세요, 겨울에?
패딩이요? 근데 저는 코트파이긴 해요. 한번 입어볼까요?
음.
패딩을 약간 너무 캐주얼한 그런 느낌이 아니다. 이렇게 레더로 되어 있어서.
음.
그냥 전 딱 코트 아니에요? 코트가 좀 잘 어울리죠? 여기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네. 드랍된 느낌으로.
음. 이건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세련된 그런 느낌?
음. 한 끗 차이.
이건 뭐 실패가 없지 뭐. 또 이런 거 셔츠 안에다가 입어도 예쁘잖아, 그죠? 이거 위에서도 예쁠 것 같아.
음.
어, 이게 진주야. 너무 사랑스러운걸?
되게 예쁜데요? 어깨 정도 딱
오, 예쁘다.
예쁘다.
뭐 이거 로우 웨이스트네?
아, 이게 언니한테 사이즈네.
근데 이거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 이 버클로.
그래도 너무 컸어.
근데 내가 이거 한번 입어보고 사고 싶었거든.
언니, 이거 패딩도 예쁘지?
어, 패딩 예쁘다.
언니도 한번 입어보면 안 돼?
그래?
아, 언니한테도 잘 어울린다.
음, 어, 그러네. 근데 나 이거 스커트 살래.
그래서
<laughs> 어! 아, 이렇게 해서 여기 빈티지가 다 있나 봐. 세희야, 이거 네가 완전 좋아할 스타일이야.
헐.
스웨트셔츠. 이런 그린 컬러 예쁘다.
이미 빈티지해.
어, 빈티지야.
그러니까, 아, 그래?
어, 여기 빈티지샵이야.
이런 식으로 만든 게 아니라?
어, 이런 거 어때?
귀여워.
그치? 너 이런 거 입어봤으면 좋겠어.
어.
<laughs> 맨날 자켓을 보고 있- 근데 원래 이런 빈티지 느낌 나는 곳에서는 자켓을 사야 되는데. 거울 보고 싶어. 어, 이것도 판매하시는 건가? 소장품인가 보네. 이거 예전에 진짜 우리 많이 들고 다녔던 건데.
한 단에 줄인다면?
아니야, 줄이는 거 사는 거 아니다 그랬어.
알겠어. 맨투맨은 어때?
아, 나는 핏이 근데 조금, 어,
생각보다 근데 슬림하네. 패스.
나도 한번 거울 좀. 어, 난 괜찮지 않아? 난 어때?
그냥 그런데? 오케이. 좀 뭔가 똑똑히 코트를 입으면 좀 길었으면 좋겠어.
음. 귀여워.
짠! 아까 언니가 골라준 브라운 원피스에 오버핏 셔츠를 같이 매치해줬고요. 단독으로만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이제 추워지니까 셔츠를 입어줬습니다. 셔츠가 너무 오버핏인데 원피스도 저한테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애매했습니다. 셔츠 핏은 예쁜 것 같아요. 어떠나요? 짠! 아까 입은 셔츠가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는 셔츠를 단독으로 입었고요. 밑에는 low-rise 스커트랑 넥타이까지 같이 매치를 해서 preppy look의 정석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셔츠가 저한테는 조금 너무 오버사이즈긴 한데 또 이런 큰 맛으로 입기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치마가 너무 컸다. 계속 주르르륵 내려간다. 그래도 이 룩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이번에는 같은 착장에 상의만 바꿔서 입어봤고요. 크롭 가디건인데 색감이라든지 기장감이라든지 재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고 싶었어요. 여기 팔에 레터링도 있네요. 이거는 너무 예쁘다. <laughs> 계속 내려가네요. 예쁘긴 진짜 예뻤어요. 이거는 상의랑 하의랑 같이 세트로 나온 것 같아서 좀 독특하고 색감도 예뻐서 한번 입어봤는데요. 역시나 사이즈가 너무 커서 예뻐 보이는 라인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 천을 한 반 정도만 더 떼면 어땠을까? 아쉬움이 조금 많이 남는 기장감이었습니다. 저보다 조금 체격이 더 크신 분들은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짠!
이거랑 같이 세트로 나온 약간 오버핏 가디건도 있는데 이 가디건이랑 같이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 만약에 이거 산다면 치마랑 가디건만 같이 사서 위에는 다른 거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완전 가을가을 겨울겨울하네요. 가디건은 마음에 들었다.
그로브 에델 스커트 너무 유명한 스타일이죠. 이 버클 부분이 포인트인데요. 사이즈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골반에 걸쳐있는 low rise인데요. 입어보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스커트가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핏이 딱 예뻐서 이건 사야 했습니다. 이 니트탑은 보자마자 제 옷이었습니다. 브라운 컬러 너무 예뻤고요. 겨울 느낌 나는 눈꽃 모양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다음은 베이지에 레드 배색이 되어 있는 이 크롭 니트인데요. 제가 요즘 제일 꽂혀있는 컬러 조합이 red and brown, red and beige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브라운 눈꽃 니트랑 엄청 고민했습니다. 에델 스커트 사이즈가 긴가민가해서 체크로 스몰 사이즈 입어봤는데요. 확실히 더 안정감이 있죠? 충분히 low rise이니까 정 사이즈 입으세요. 근데 체크도 너무 예쁘죠? 크롭 셔츠도 입어봤는데요. 요즘 이런 스타일 많이 나오죠? 단독으로도 크롭 니트랑도 스타일하기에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맛있을까 이거?
모르겠어. 근데 또 그림으로 보니까 약간 그래.
어, 그치? 이거 그림으로 보니까 그림이 별론데?
어.
이래서 그림이 중요해.
어, 아까 그거 명란은 어땠어?
이거는 뭐 실패가 없지. 어, 이것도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나도 라자냐.
라자냐도.
포크를 바꾸자.
그래, 콘크림 바꾸자. 콘크림 바꾸자.
아니면 스프를 빼고 이런 걸 두 개 할까?
파스타를 두 개 하자고? <laughs> 왜 이렇게 진지해?
아, 나 못 골라.
그래, 라자냐 하나, 그리고 명란크림?
좋아, 좋아.
명란크림 하나랑 살몬.
어, 그렇게 세 개.
오케이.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다, 근데.
그렇게 세 개 끝. 어, 저희
<laughs> 같이, 같이 했어. 주문할게요. 힘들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음,
근데 얼마 시간을 안 보낸 것 같은데 시간이 엄청 빨리 간다.
쇼핑이 진짜 그런 것 같아.
쇼핑하면 배고파. 어, 물이 언제 없어져? 너무 맛있어.
근데 전 너무 굽이 없으니까 진짜요?
근데 너무 귀엽고 예쁜데?
벌거벗은 기분이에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귀엽긴 귀엽다.
응.
진짜 발레리나 같아. 이거 은근히 굽도 있네요.
음, 엄청 큰데?
그러네요. 어, 유니님.
예뻐.
너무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가볼까요?
모자도 빨주노초 파남보 다 있어. 너무 귀여워. 딸기 우유색. 어, 이건 제 스타일이에요. 무슨 색 써볼까요?
레드도 잘 어울려.
그래요? 레드. 어, so sweet. 어, 귀엽다. 우와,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 봐요. 은색도 너무 귀엽다. 포인트로 하기 딱이야.